10m 이동시키는 기준으로 약 20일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너무 효율적이지가 못합니다. 이런 불편함을 한 방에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안녕하세요, 한국꿀벌연구소입니다. 오늘 기온이 갑자기 떨어졌습니다. 모두들 이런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가 봉군 관리를 함에 있어서 적은 노동력으로 최대의 효율을 내는 것이 매우 중요한 요소이지요. 벌통을 분양을 하거나 또는 폐사, 그리고 합봉 등으로 해가지고 중간중간 빠진 벌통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빠진 벌통이 있을 경우에 관리를 하는데 상당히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벌통을 다시 재배치를 해야 할 때가 있는데요. 그렇다고 우리가 벌통을 함부로 옮겨서도 안 됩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요. 갓 태어난 꿀벌들은 날지 못하기 때문에 태어난 지 5일 정도 지나서 6일에서 10일쯤에 유희비상을 합니다. 흔히 말해서 기억비행이라고 하지요. 이 기억비행을 하면서 나는 법도 익히고 동시에 시력을 단련시키고 주변 환경을 살피면서 태양의 위치와 각도를 가지고 현재 자기 집의 위치를 비로소 인식하게 됩니다. 이렇게 인식된 자기 집은 귀소 본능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그래서 분봉군을 꾸리거나 합봉을 했을 때 위치를 기억하고 있는 외역봉들은 귀소 본능에 따라서 이동을 시켜 놓아도 본래 자기 집의 위치로 귀소하게 됩니다. 만일 벌통을 옮기기 전 위치에 집이 없어졌다면 귀소한 외역봉들은 집을 못 찾아서 헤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벌통의 위치를 함부로 옮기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일단 미리 옮겨놓은 봉군들은 지금 위치를 잡아 놓은 상태고요. 아직 안쪽으로 들어가지 못한 봉군들은 이렇게 흩어져 있습니다. 벌통을 옮기기 위해서 일전에 몇 번 사용한 방법인데요. 크게 무리가 없는 범위인 50cm 안으로 매일 조금씩 조금씩 이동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으로는 10m 이동시키는 기준으로 약 20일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너무 효율적이지가 못합니다. 이런 불편함을 한 방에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지금 시기에 벌통을 옮기는 것입니다. 벌들은 영상 5도 이하로 기온이 떨어지면 더 이상 밖에서 활동을 하지 못하고 집안에만 머물러 있습니다. 요 며칠 5도 이하의 낮은 기온이 지속되기 때문에 벌통을 옮기고 나서도 외역봉들이 외부 활동을 하지 않아서 무리가 없습니다. 이런 기후 조건에서는 원하는 위치로 한 번에 옮기셔도 됩니다. 이번에 첫 번째 봉사가 완성이 되어서 봉사 내로 벌통을 옮겨야 했는데 지금 시기가 딱 적절한 듯 합니다. 3일 후 정도에는 날씨가 잠시 풀린다는 예보가 있긴 합니다만 3, 4일 정도면 집 위치가 바뀌어도 외역봉들이 나가면서 바뀐 집을 다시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시기에 이 벌통을 옮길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사항인데요. 기온이 지금 0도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벌통 내부에는 분명히 봉구가 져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런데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벌들이 봉구에서 이탈을 하게 되면 바닥에 떨어진 벌들은 기온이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그 봉구에 합류를 하지 못해 가지고 죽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필히 이렇게 낮은 기온에서 벌통을 이동을 할 때는 2인 1조가 돼서 매우 조심스럽게 벌통을 이동을 시켜야 됩니다. 어떻게 하자고요? 들을까요? 자, 배치를 딱 하세요. 아, 그래. 어씨, 이런다니까. 자, 걸쳐. 자, 이제 벌통을 모두 옮겼습니다. 한결 정돈된 모습이네요. 자, 그리고 벌통을 옮길 때는 항상 이렇게 소문을 막은 상태에서 옮겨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가 지나면 다시 벌통 소문을 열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소문 상태는 다시 원래대로 개방을 해 주었고요. 시간은 지금 약 1시간 정도가 지난 시점입니다. 소문을 개방했을 때 몇 마리들이 바로 우르르 좀 나오긴 했는데 다시 원래 자리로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 추우니까 애들이 문 앞에서 나왔다가 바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크게 비행은 하지 않는 것 같고요. 몇 마리들이 지금 날아다니고 있긴 합니다만은 추워가지고 전부 다 이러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 가운데다가 먹이장을 이렇게 저장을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쪽 그 군들은 제가 별도로 실험을 하고 있는데 미리 전기가온을 연결을 해서 좀 실험을 하고 있는 군입니다. 여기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일전에 저희가 그 봉판들을 모두 제거했던 그 소비들인데요. 그 봉판들을 모아 가지고 한 번에 전기가온으로 이 봉판들을 다 터트려서 소비를 관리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많이 태어났네요. 그래도 봉판들 지난번에 다 넣어놨었는데, 예, 지금 이 통에 있는 그 봉판들 터진 벌들은 미숙벌로 태어날 거라서 아마 수명이 그렇게 오래 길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모두 이렇게 해서 오늘 벌통 옮기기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모두들 건강하시고요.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벌통이 늘어남에 따라 앞으로 봉사를 계속 지을 예정인데, 그때까지 나머지 벌통들은 우선 노지에서 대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